오늘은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마지막 시간으로 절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초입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시작을 했는데 벌써 초겨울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성령의 열매는 여러분들이 다 맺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9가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9가지 열매 중에 여러분들 다 맺으셨나요? 몇 개 맺으셨나요? 마음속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지금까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이와 같은 열매 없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열매가 절제입니다. 이 9가지 열매는 어느 것이 중하고 어느 것이 경하냐 하는 문제는 아닙니다. 어느 것이 더 좋고 어느 것이 덜 좋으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순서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절제가 마지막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얻었다고 해도 절제가 없으면은 안 된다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그림을 다 그린 후에 또 글씨를 다 쓴 후에 마지막에 이 도장, 낙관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흔히 사자 성어로는 화룡점정이라 하는 말이 있듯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반드시 있어야 될 열매 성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절제는 우리 삶의 강약을 조절해주는 제어 장치입니다. 절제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완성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절제를 영어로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절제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지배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절제의 반대말은 무절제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통제에서 벗어난 상태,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삶, 이것을 무절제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도덕적 의미에서 절제는 내 자신이 주체가 될 수 있지만 사실 내 자신이 나를 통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나보다 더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나를 주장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 그것을 맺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절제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일에 나를 묶어놓지 않으면, 메어놓지 않으면은 그것을 이루기가 쉽지 않습니다. 운동을 한다고 한다면은 나 혼자 열심히 하겠다, 그렇게 해서 운동이 되지는 않습니다. 공부도 나 혼자 열심히 하겠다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학교나 학원이나 또 헬스장이나 이런 곳에 나를 묶어 두어야 내가 어느 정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지, 그렇지 않고서는 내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들에게는 많이 부족합니다. 나보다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나를 주장할 수 있도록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절제하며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모든 성령의 열매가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절제는 성령의 통치 안에 있을 때 맺혀지는 성품입니다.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곧 자기 부인, 자기 절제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부인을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절제는 말이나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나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제의 열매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내 스스로 나를 통제하지 못합니다. 우리 속에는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는 죄성, 죄라고 하는 성품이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 선한 일을 한다든가 나 스스로 어떤 일들을 이룬다든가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통제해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 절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바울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또 내가 내 몸을 쳐서 나를 복종시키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오히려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했는데 내가 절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혹시나 하나님께 버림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하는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 같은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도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데 우리야 오죽하겠습니까? 로마서 7장에서 바울이 탄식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한다고 하는 울부짖음입니다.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려고 애를 쓰지만은 그러나 육신의 모습은 죄의 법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탄식하지 않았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에는 주님의 법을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지만은 그러나 벌써 발걸음은 죄 짓는 쪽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묶어두지 아니하면, 성령의 통제와 능력을 받지 아니하면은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성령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복종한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 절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성령님께 우리를 굴복시켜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까? 나를 주의 말씀으로 쳐서 주의 말씀에 나를 복종시키지 아니하면은 내 스스로가 능히 모든 일들을 감당해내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는 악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눈만 잠깐 돌리면은 죄 짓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옛날에는 놀잇감이 없었잖아요. 놀잇감이 없었어요. 그냥 땅바닥에서 놀지 않았습니까? 땅바닥에서 공기놀이, 고무줄놀이, 제기차기, 또 자치기 이런 것들 땅바닥에서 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스마트폰 안에 다 있지요. 스마트폰 안에는 좋은 것도 많이 있지만은 좋지 않은 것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조금만 내가 생각을 달리하면은 죄 짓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기에 나를 주의 말씀에 쳐서 복종시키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탄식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나를 이길 수 있습니까?
남을 이기기는커녕 내 자신조차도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잠언 16장 32절 말씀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하셨습니다. 자기를 이기는 사람은 전쟁에서 성을 빼앗는 사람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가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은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언제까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먼저 올까요? 내가 주님 앞에 먼저 갈까요? 주님만이 아시죠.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 생활 해야 되고요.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믿음 생활 해야 되는데 이것을 이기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거나 탈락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자기를 이기지 못하고 성령님께 나를 맡기지 못하니까 잘 믿다가도 중간에 포기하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결코 나 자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입에서는 쉼없이 거짓과 악독, 분노, 미움, 증오가 나옵니다. 욕심이 꿈틀거리고 죄 짓는 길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계속적으로 생깁니다. 저도 살아가면서 점점 사랑해야 되잖아요. 점점 좋은 마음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살아가면서 왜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지 몰라요. 저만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많이 생겨야 되는데 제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저하고 관계없는 사람도 제가 제 마음속에 미워하고 있더라고요. 야, 참 제 마음속에 있는 수많은 죄의 본성들이 우리 속에는 끊임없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랑하기보다 미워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나를 성령님께 맡기고 나를 통제해 주십시오. 이 절제의 열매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나 공부하는 학생들도 자기 절제를 하지 못하면 어떻게 계속적으로 운동선수가 될 수 있으며 어떻게 좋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나 더 놀고 싶고 더 자고 싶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자기 절제가 가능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실력을 유지하면서 혹은 국가대표로 그렇게 시간을 지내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내 마음대로 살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도 세상에 규칙과 법이 있어서 통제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은 힘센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의 마음대로 움직이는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막의 승리자라고 하는 짐승은 낙타라고 합니다. 낙타는 왜 사막의 승리자가 되었느냐? 수많은 짐승들 중에 왜 낙타가 사막을 이길 수 있었느냐? 그것은 자기 절제가 강한 짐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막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곳인지를 알기 때문에 낙타는 20km 이상으로 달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은 그렇게 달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쉽게 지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5km 정도로 뚜벅뚜벅 걸어갔기에 사막을 이길 수 있는 짐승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절제를 잘하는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한 가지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은 너희들이 다 먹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에 나타난 최초의 계명은 절제였습니다. 절제는 에덴의 행복을 지키는 유일한 계명이었습니다. 절제는 부부 사이에도 필요합니다. 친구 간에도 필요합니다. 교우들 간에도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오랫동안 부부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서로 절제해야 됩니다. 서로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교우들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친하더라도 지킬 수 있는 것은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오래 가는 것입니다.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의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가고 서는 것을 잘하지 못하면 큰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절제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고상하게 보입니다. 아, 참 절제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 표정에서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는지 몰라요. 그러나 절제하지 아니하고 욕심을 부리거나 함부로 말을 하거나 행동을 아무렇게나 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좀 수준이 낮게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절제를 잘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 사람들로부터 존중받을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칼을 들고 우리 속에 있는 절제의 바구니를 찢어버리려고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추켜 세우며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통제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 찾아와서도 예수님을 추켜 세우면서 당신은 능력이 많으니 이 돌을 떡이 되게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탄의 소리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절제해야 합니까? 첫째는 생각을 절제해야 합니다. 모든 죄가 어디서부터 오느냐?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행동이 나옵니다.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행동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도 못하냐? 여러분들 종종 그런 이야기 하셨죠? 야, 생각도 못하냐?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마음속에 있는 그 악한 생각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화를 당할 것이라고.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가룟 유다 아닙니까? 가룟 유다는 마귀가 그 속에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팔았던 대표적인 사람이 아닙니까? 우리는 언제나 좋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나는 무엇을 하지? 주님이 어떻게 하면은 주님이 기뻐하실까? 우리는 늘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생각은 없고 주님 생각은 없고 세상 일만 생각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유행가 노래 중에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아시죠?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이것을 우리는 바꿔야 돼요. 앉으나 서나 누구 생각이요? 할렐루야. 믿음이 참 좋으십니다. 우리는 앉으나 서나 이 가사를 주님 생각으로 그렇게 바꿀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믿거나 말거나 저는 늘 교회 생각, 집에 있어도 교회 생각, 교회 와도 교회 생각, 어디 놀러 가도 교회 생각, 교회가 잘했는지, 우리 성도들은 별일이 없는지, 시편 1편에 나와 있지요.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우리는 늘 주야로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 생각을 하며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교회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얼마나 예쁜 생각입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날 때 뭐 합니까? 시간이 지금 났는데 뭘 하지? 고민하지 말고 성경 읽어야지. 얼마나 예쁜 생각입니까? 잠이 오지 않을 때 뭐 해야 되지? 기도해야지. 일찍 일어나면 뭐 해야 되지? 새벽 기도 가야지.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제가. 예. 뭐 아멘 하기가 그렇게 쉬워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우리 생각 속에 세상적인 일로 우리의 생각이 가득 차 있다면 주님은 저 멀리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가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는커녕 하나님은 저 뒷전에 두고 세상적인 일에 빠져서 하나님 생각은 아예 일주일 동안 하지도 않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왜 주일에 교회 안 나왔느냐고 물으니까 주일이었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없는 거지요. 그 마음속에. 사탄은 우리의 생각 속으로 침투해서 우리 속에 나쁜 생각, 더러운 생각, 악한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가 내 속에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돼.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다시 오실 때 뭐 타고 오셔요? 구름 타고 오신다 했잖아요. 마귀는 뭐 타고 와요? 마귀는 틈을 타고 와요. 조심해야 돼. 조금만 방심하면 마귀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생각을 휘어잡으면 우리는 그만 마귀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주일에 교회 안 가도 돼. 더 좋은 일들이 있고 무슨 일들이 생겼는데 무슨 교회를 가. 다음 주에 가면 되지. 다음 주일로 있잖아. 마귀는 늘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바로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마귀가 들어와서 예수를 팔아 그렇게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가룟 유다가 그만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해야지 마귀에게 넘어간 겁니다. 결국 예수님을 은 30에 팔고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하고 목매달아 자살하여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지 않았습니까? 모든 일들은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나쁜 생각을 품고 있으면 나쁜 행동이 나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 속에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쁜 생각은 다 잊어버리고 절제하고 좋은 생각이 나도록 해주세요. 사탄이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나쁜 생각을 집어넣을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사탄아! 어떻게 해요? 물러가라. 그렇게 예수님처럼 외쳐야 돼요. 사탄이 와서 내 귀에 와서 나쁜 생각을 계속 집어넣고 있는데도 따라가면 오늘 이 자리에 올 수가 없는 거예요. 둘째는 말을 절제해야 됩니다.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문제의 발단은 생각과 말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생각과 함께 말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혀는 길이가 길지 않아요. 사람의 혀는 새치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한 치가 3cm니까 혀는 한 9cm 정도 돼요. 그래서 새치혀라고 말합니다. 오징어와 한치의 차이는 뭡니까? 한치는 다리가 3cm밖에 안 되는 짧은 것, 이것이 한치입니다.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다 하는 말은 그만큼 생각이 짧다, 눈이 짧다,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혀는 짧지만은 그러나 이 혀를 잘못 다스리게 되면은 큰 화를 당하고 맙니다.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을 굴레 씌우리라. 감정대로 말해서도 안 되고 생각나는 대로 말해서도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 말을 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우리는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잠언 25장 11절 말씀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경우에 맞는 말을 해야 됩니다. 말을 할 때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 약점을 파헤치는 말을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상처는 좋은 말로도 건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 주십시오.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 부정한 입술을 제단 숯불로 지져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 사람은 말이 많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말이 거칠어, 이런 말을 듣는다면 우리는 줄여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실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며 말을 잘하는 것으로 성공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할 말이 없는데 억지로 말함으로 인하여 실수를 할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생각의 절제, 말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정을 절제해야 됩니다. 혈기와 분노, 시기와 질투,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죽이고 저주받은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시기하여 죽이려고 쫓겨나다가 쫓아다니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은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속에는 늘 분노가 있습니다. 뉴스 들어보십시오. 층간소음으로 분노가 나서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성향으로 혹은 사회적, 정치적 여러 가지로 정의롭지 못한 일들로 인하여 우리 속에는 분노가 있기 마련입니다. 분노를 영어로 anger라고 하는데 그 앞에 D자만 하나 더 붙이면은 danger가 됩니다. 분노는 위험하다 하는 것이죠. 분노를 참지 못하여 화를 자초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인생의 과욕을 조절하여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성품 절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때입니다. 성령의 열매, 절제의 열매가 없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속에 성령의 9가지 열매 절제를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는 생각의 절제, 말의 절제, 감정의 절제, 그 외에도 절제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시간 사용도 절제해야 되고 사치 낭비도 절제해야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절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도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절제하지 아니하면 내 욕심대로 오늘도 시간을 살아갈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더 유익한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바로 절제가 아닙니까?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읍시다. 제가 얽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으로 꼽아 보십시오. 내가 지금 몇 가지, 9가지 중에 몇 가지 열매를 지금 맺고 있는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몇 가지예요?
아니요, 9가지를 다 맺었느냐고요. <laughs> 예, 9가지 열매를 우리 다 맺읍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서의 삶은 요즘 어떤 유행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요즘은 재수 없으면 100살까지 산다. 그 말이 있더라고요. 아프면 병원 가서 또 살려주고 하니까 이 땅에서는요 100살까지 정도밖에 못 살아요. 앞으로는 더 살 수도 있겠지만 천국에서는 몇 년 살아요? 천국에서는 forever, 영원히, 영원히, 그것도 즐겁게 영원히 사는 곳인데 왜 절제하지 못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욕심대로 사는 것입니까? 오늘도 절제의 은사, 절제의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이 세상에서도 즐겁게 믿음으로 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